나는 서울역에서 노숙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를 만나 충격에 빠졌다. 친구는 과거 사고로 자식을 잃고 회사에서도 잘린 데다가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절연당하는 불행한 일들이 연달아 닥쳤지만 매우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었기 때문이다. 과거 그 친구는 자기 자녀의 장례식장에서도 슬퍼하는 기색이 없었고 심지어 사람들을 향해 왜 슬퍼하느냐고 되묻기도 했다. 아마 친구가 가족들에게 절연당한 이유는 이해되지 않는 이러한 행동 때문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노숙자가 된 친구의 행복한 얼굴을 보며 왠지 그가 고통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했다. 나는 기억을 되짚어가며 한 장면을 떠올렸다. 친구의 몰락 이전 그는 자기 자신에게 구걸을 하던 여자 노숙자를 향해 침을 뱉고 쫓아낸 일이 있었다. 친구에게 모욕을 당한 노숙자는 친구를 향해 앞으로 슬픈 일이 없기를 바래라며 모호한 저주를 남겼고 이후 친구는 어떤 고통스러운 일이 생겨도 슬픔을 느끼지 못하게 되었던 것 같다.